LG에너지솔루션부터 볼게요. 음. 자, 얘는 항상 똑같은 얘기죠. 요렇게 연봉상 이렇게 시장에 상장하고 아까 똑같은, 아까 요거 보여드리기 전에 우리가 뭐 봤습니까? 그죠? 샤페론 똑같은 개념으로 접근했죠. 그래서 샤페론도 요렇게 세 개의 조정을 받고 전환하면 종목이 반등할 수 있겠다고 설명하는 거고, LG에너지솔루션도 똑같이 신규 상장주이기 때문에 똑같이 음봉 세 개의 조정을 받고 양봉 캔들이 한번 만들어지면 이제 한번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겠다. 그렇게 보시는 거죠. 이렇게 보시는 거고, 월봉의 개념 보면 뭡니까? 그죠? 얘가 이십일선 이탈했기 때문에 이십일선 강력한 저항대 또 뺐다가 또 올려도 또 이십일선이 강력한 저항대니까 이십일선을 돌파해야지만 뭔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겠다. 요런 채널로 일단 떨어지고 있으니까 얘는 이 채널로 떨어지고 있으니까 이 채널을 벗어나야 되는 거죠, 결국. 아니, 이십일선이 이렇게 그어져 있어서 그런 거지. 지금 얘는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거잖아요. 결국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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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떨어지고 있으니까 여기 위에 올라가야지 뭔가 이렇게 떨어지는 채널을 벗어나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올라가려면 일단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별 캔들이 떴기 때문에 이십일선 돌파하지 못하고 이별 캔들이 떴기 때문에 일단 우리가 뭡니까? 사케다 삼법 또는 우리가 흔히 아는 적삼병, 흔히 아는 흑삼병. 그래서 일단 조정을 받게 된다면 음봉 세 개 정도는 받고 가야 되겠다. 이거는 뭐 다 아시는 얘기인 거고, 그래서 일단 흑삼병의 기준으로 했을 때 음봉 세 개의 조정을 받았으니까 이번 캔들이 양봉 캔들을 만들어주면서 여기를 돌파하는 양, 장대 양봉이 나오면 여기 우리가 아는 그냥 여기서 이렇게 컵이 된 형태로 아까처럼 상승할 수 있는 모양 만드는 거고, 그렇게 되지 못한다면 다시 한번 A, B, C 형태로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것이 나올지 그것이 나올지 미리 예측할 수는 없는 거고, 월봉상 기준으로 봤을 땐 이번 캔들이 양봉 캔들을 만들어주면서 한번 반등을 기대해 보는 거죠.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고, 주봉 캔들의 개념으로 넘어가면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락 추세선에서 이십일선 돌파하지 못하고 하방으로 떨어지고 있었는데 바닥권 잡아주고 주봉상 골든 크로스 만들고 올라가려고 했는데 주봉상 이별 캔들이 뜨면서 다시 한번 하방으로 떨어졌죠. 주봉상 이십일선 이탈했습니다. 그래서 상방으로 다시 올라가 주려면은 요 채널로 일단 떨어지는 거죠. 이렇게 떨어지고 있으니까 이 추세를 넘어가야 되는 거죠, 결국. 그래서 얘는 일단 기대값은 주봉상 양봉 세 개를 기대하는 건데 이 세 번째 캔들에서 여기를 돌파해주면 좋겠죠. 하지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요 캔들의 일단 최대의 기대값은 요 시가 부분까지 사십, 아, 요 지금 일단 여기 걸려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를 넘어준다면은 사십만 원 정도까지 한번 반등할 수 있는 기회 만들어질 수 있겠죠. 하지만 아쉬운 게 여기는 요렇게 두 개로 떨어졌는데 똑같이 여기서 요렇게 올려주면은 이제 우리가 한번 정말 오일선, 이십일선 한 방에 뚫어주기 때문에 요렇게 해서 조정받았고 진짜 컵이 된 형태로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건데, 그렇게 되지 않고 그냥 두 개로 마무리된다면 두 개 만들어주고 이런 식의 세 개 만들어지면 여기보다 여기가 좀 약한 거니까 조금 안 좋겠죠.
그래서 얘는 아직 요, 요렇게 하면 요 채널을 넘어야 되는 거죠, 결국. 일단 얘도 주봉상 이십일선 위에 올라줘야지만 뭔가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건데, 뭐 최근에 여기서 샀으면 요렇게 떨어지는, 단기적으로 보면 요 채널로 떨어지고 있었는데 여기를 벗어나서 요런 박스권 여기 잡았으면 본인이 잘하신 거고, 여기서 못 잡았으면 다시 한번 뭘 확인하고 골든 크로스를 확인하고 본인이 접근해야 되는 거고, 이해를 다 하신 거죠. 그래서 어떤 모양이든지 요렇게 한번 들어 올렸다가 우리가 아는 우산 모양이 만들어지면 우산 모양을 만들면서 슈팅을 해주지 못하면 크게 한번 쌍바닥을 찍고 가야 되는데, 쌍바닥이 오른쪽이 높은 쌍바닥일 수도 있고 같이 끝까지 내려오는 플랫의 쌍바닥일 수도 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 얘는 아까 설명드린 대로 요 저항대가 있는 거죠. 지금 여기를 원래 지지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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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받았던 자리이기 때문에 일단 여기까지 왔어요. 그래서 여기를 넘어줘야 되는 것이 최대의 관건입니다. 이제 얘는 이렇게 좀 이해를 하시고, 그렇게 못 간다면 요렇게 다시 한번 요렇게 쌍바닥을 찍어주고 요렇게 갈 수 있겠죠. 일단 얘는 뭡니까? 이백사십일 선 상방이 걸려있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하지 못한다면 여기서 저장대로 두들겨 맞고 다시 한번 크게 쌍바닥을 찍고 다시 한번 들어올릴 수 있는 형태로 만들어질 겁니다. 그래서 계속 체크를 해 봐야 되는 거죠. 일단 여기는 여기까지 다 왔어요. 일단 여기 저항대까지 다 왔습니다. 어, 얘는 이번 주 목금이 매우 중요하겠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지지대 역할을 했던 것이 이렇게 계속 지지받았던 구간을 뚫고 하방으로 떨어지면 강력한 저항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저항대 구간을 뚫어내야 되겠죠. 그렇게 이해하시는 것이 맞는 것입니다. 그리고 넘어가서 에코프로를 보겠습니다. 에코프로. 자, 에코프로 보시면 마찬가지로 얘도 뭡니까? 기대값은 이제 얘도 아직 연봉상 오일선을 이탈하지는 않았어요. 기대값은 전환을 해주면 한번 뭐 올해 캔들이 뭐 진짜 많이 반등해서 한 이 음봉 캔들의 절반 정도까지 반등할 수 있겠지만, 그렇게 가지 않고 우리의 기대값은 여기서 요렇게 그냥 전환을 해주면서 한번 요렇게 상승하는 거 한번 기대해 볼 수 있겠다. 그렇게 보시는 게 더 맞는 거죠. 오일선 지켜주고 있으니까. 월봉상 기대값은 보시면 일단 얘도 마찬가지로 월봉상 데드 크로스가 낮기 때문에 얘도 일단 조정을 크게 받는 거고, 얘도 상승을 시작하려면 우리가 월봉 오일선부터 회복해야 되니까 아직 오일선을 회복해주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일선 빨리 회복해주면 좋겠다고. 월봉상 오일선 회복하려면 당연히 주봉상 이십일선 회복하는 거와 동일한 거죠. 그래서 얘는 일단 요런 채널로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요 채널 뭐 짧게 그러면 요런 채널을 떨어질 수 있겠잖아요. 그래서 요 채널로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 라인 위에 올라가야지만 뭔가 반등이라도 한번 시도를 해볼 수 있겠다. 그렇게 보시는 거고, 그러면 당연히 이십일선 꺾여서 내려오기 전에 종목이 들어 올라가야 되는 건데, 아직 뭔가 호재가 없어요. 그래서 뭐 트럼프 대통령이 뭐 취임을 하게 된다면 뭐 아무 소리도 않고 뭐 아이알에이 이런 소리도 안 하고 그냥 <laughs> 넘어가면 뭐 좋은 시그널이 될 수 있는 건데, 뭔가 또 이상한 얘기 꺼내가지고 <laughs> 그렇게 해버리면 또 좀 더 하락으로 내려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일단 기대값은 가고 가려고 노력은 하고 있다. 일단 이번 월봉 캔들 양봉 캔들을 만들어주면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건데, 그 기대값은 일단 오일선까지로도 한번 회복해주고, 아니면 직전 음봉을 한 번에 장악해주는 캔들이라도 한번 이번 캔들에서 만들어준다면 오 이제 진짜로 한번 갈 수 있겠나 그런 생각을 해보는 거죠. 얘는 이 앞에 모양 보시면 요렇게 지금 육십일선까지 내려왔어요. 요 앞에 쭉 당겨 보시면 이십일선 이탈한 자리에서 여기 있었어요. 요렇게 이십일선 이탈하고 쭉 빠져서 거의 육십일선 구간까지 한번 지지받는 형태였으니까 뭐 백이십일선까지도 내려올 수 있겠지만 요 라인이 거의 바닥권이라고 지금 보는 거죠. 그래서 요런 채널로 떨어지고 있다가 옆으로 횡보하는 모양 만들면서 다시 한번 골든 크로스 만들면서 종목을 들어 올렸으니까 우리의 기대값은 여기도 똑같은 모양이죠. 결국 여기도 아까 봤던 모양과 동일한 모양인 거고, 요런 식으로 뭡니까? 월봉상 이십, 육십일선 또는 백이십선까지 조정받는 모양 만들어지니까 일단 기대값은 육십선까지 내려왔으니까 육십일선에서 들어 올려준다면 크게 한번 쌍바닥을 찍어주면서 종목을 들어 올릴 수 있겠다, 그렇게 보는 거고, 여기 깨지면 당시 백이십선까지 이 돌판 이 정도까지 내려올 수 있는 모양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거의 저점 구간이라고 본다면 이제부터 한번 올라가 줘야 되는 거고, 일단 뭡니까? 그죠? 음봉으로 떨어졌으니까 이 음봉을 한 번에 장악해주는 양봉 캔들이라도 뭔가 만들어야지만 종목이 반등할 수 있겠다는 거죠. 그렇게 체크하시고, 마찬가지로 월봉의 개념이었으니까 주봉상 개념 보시면 뭡니까? 그죠? 주봉상 이십일선이 상방에 계속 저항대로 떨어지고 있었기 때문에 여기를 뭔가는 넘어줘야 되겠죠. 물론 여기를 넘어준다는 말은 뭡니까? 이번 캔들이 그냥 단기적으로 그냥 반등하는 모양이라면 얘는 이런 채널로 떨어지고 있으니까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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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진다고 가정했을 때는 이렇게 바닥 찍어주고 다시 한번 이 상승 구간까지 올라가다가 또 두드려 맞고 떨어질 수 있으니까 이 구간을 그어보면 대충 뭐 칠만 오천 원대 정도로 그어줄 수 있겠죠. 그래서 얘는 칠만 오천 원대를 넘어주면서 주봉상 골든 크로스를 만들어야지만 뭔가 반등을 해줄 수 있겠죠. 그래서 얘는 요렇게 주봉상 이십일선이 강력한 저항대 역할을 하고 있다. 그래서 여기를 넘어줘야지만 뭔가 반등을 할 수 있는 모양을 만들 수 있겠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일단 기대값은 아까 똑같이 주봉상 세 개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일단 주봉상 뭡니까? 좀 전에 주봉상 이십일선이었으니까 이것을 일봉의 개념 보면 얘는 뭡니까? 백이십일선이 되겠죠. 그래서 얘는 백이십일선을 넘어줘야지만 강력한 상승을 기대할 수 있겠다. 백이십일선이 왜 중요하냐? 똑같은 개념이죠. 이렇게 상방으로 올라가는 백이십일선을 타고 올라간다면 백이십일선을 지지받으면서 계속 종목이 올라갈 건데, 거꾸로 역배를 걸렸을 때는 백이십일선이 거의 강력한 저항대 구간이기 때문에 백이십일선을 돌파해 줘야지만 종목이 반등이 나올 수 있겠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백이십일 선 개념 잘 이해하시면 되겠죠. 얘는 요 채널로 일단 걸려서 쭉 빠보, 빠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 채널 요렇게 요렇게 그을 수 있겠죠. 결국 요렇게 요렇게 그을 수 있는데 상방 하방 상방 이런, 이런 식으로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번이 그냥 단순히 기술적인 반등이라면 여기까지 상방 갔다가 다시 한번 떨어질 거예요. 예. 그래서 만약에 본인이 최근 뭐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 구간에서 본인이 들어갈 분이 있었는데 물렸다면 한번 반등할 때 나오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죠. 물론 이 자리, 이 자리에, 이 자리에, 이 자리에도 엄청 많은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죠? 이 자리에도 엄청 많은 분들이 계실 건데 이 자리에 좀 나가려면 시간이 좀 많이 걸리겠죠. 그래서 요렇게 떨어지고 있는 요 채널 구간을 아예 넘어야 된다. 그것을 잊지 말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그건 그렇고, 일단 뭔지는 모르겠지만 바닥 구간에서 뭔가 요 추세로 떨어지고 있었는데 요렇게 종목을 들어 올리면서 이십일선 골든 해 주려고 노력을 해주고 있다. 그렇게 체크를 하시는 거죠. 그래서 여기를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골든 크로스 만들면서 올라가 줘야 되겠죠. 물론 기대값은 오늘 또 직전 음봉을 한 번에 장악하는 양봉 캔들이 떴기 때문에 내일 요렇게 전환을 한번 해주고 요렇게 슈팅 나오면 여기까지 한번 올라갈 수 있는 모양 한번 기대는 해볼 수 있겠죠. 이건 기대값 당연히 얘는 오늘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그죠? 오늘 여기까지 딱 올라왔으니까 내일부터 올라가 줘야 되는 건데 내일 또 어떻게 될지, 어, 나스닥이 더 이상 떨어지지 않고 다시 한번 지지받고 나스닥이 상승해준다면 우리 지수는 빠르게 올라갈 건데, 나스닥이 상승하지 못하고 빌빌빌 거린다면 우리는 조금 더 시간이 많이 걸릴 수도 있겠습니다. 물론 지금 반도체 종목이 반등해주면서 지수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건데 이차 전지까지 같이 반등해주면 지수는 많이 올라가 버리기 때문에 약간 부담감이 생길 수 있겠죠. 그래서 먼저 반도체로 들어올려 놓고, 어, 이렇게 횡보시켜주고 그 다음에 이차 전지로 갈 수 있겠다. 지금 이차 전지는 뭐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laughs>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뭔가 해보겠다 해보겠다 하고 들어올렸는데 그렇게 되지를 않았잖아요. 지금 이 삼십만 원까지 올라가는 가정했을 때 이렇게 해서 나는 이차 전지 반도체 배터리로 뭔가 시도를 해보겠어 했는데 현실적으로 지금 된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현실적으로 아무것도 없으니까 떨어지는 거고. 음. 삼성전자로 다시 돌아가면 삼성전자가 아까 뭐 뉴스를 떴었어요. 삼성전자가 오늘 뉴스에 뜨면서 뭐 영업이익이 정말 뭐 좋지 않다고 했는데 <laughs> 막 거꾸로 올라가죠. 그 같은 개념이죠. 어떤 뭐 그냥 단순한 비교를 한다면 뉴스를 어떤 종목이 뉴스를 발생시키면서 우리가 뭐 세력이 팔고 그리고 뉴스가 뭐 노출됐다 그러면서 종목이 하락하는 거잖아요. 똑같이 뭡니까? 악재로 계속 지금까지 이렇게 떨어지는 것을, 에, 지금 영업이익이, 어, 그 정도까지 안 나올 것 같다 하면서 종목을 계속 미는 거죠. 미, 밀어서 결국 이런 식으로 밀었다가 이제 뉴스를 터뜨리면서 어, 악재가 해소됐네 하고 올라갈 수도 있는 거죠. 그게, 그게 주-, 주식인 거예요. 그, 그게 주식이에요. 그 알 수 없습니다. 그것은. 그래서 뭡니까? 그냥 갖다 붙이는 거죠. 갖다 붙인다. 가져다, 아, 가져, 죄송합니다. 가져다, 아, 붙인다. 이유를.
아시겠죠? 그래서 이유를 자꾸 갖다 붙이려고 한다. 이유를 갖다 붙이지 하지 말고 우리는 좀 전에 설명했던 개념 뭡니까? 뭔 종목이든지 모르겠지만 어떤 종목이든지 상승하려면 골든 크로스를 만들어야 되는 거고, 작은 개념의 일봉 골든 크로스고 큰 개념에서는 월봉 골든 크로스를 종목이 만들어야지만 뭔가 추세를 만들면서 종목이 상승할 수 있다. 이 개념을 머릿속에 넣어놓는 것이 더 알맞은 거죠. 이해를 하셨나요? 아까 현대아담 보면서 설명드렸잖아요. 현대아담이 지금 올라가는 이유도 이렇게 이십일선 위에 있기, 현대 에이디엠이 이 월봉 이십일선 위에 있기 때문에 이 상승을 한다는 거예요. 똑같은 개념. 월봉 이십일선 위에 있기 때문에. 이것도, 이것도 거의 비슷하게 설명했던 게 뭡니까? 에스케이바이오팜도 뭡니까? 월봉 이십일선 위에 있기 때문에 종목이 아직 살아있는 거고. 예. 그럼 거꾸로 뭐, 또 뭐 있습니까? 에스케이 들어간 거, 에스케이 뭐, 뭐 바이오사이언스 맞죠? 이런 거는 뭡니까? 그죠? 이십일선 아래에 있잖아요 지금. 그래서 얘는 상승하지 못하고 계속 꼬라박고 있는 거지. 얘는 여기를 회복해야지 이제 뭐 상승을 시작하든 말든지 할 거 아닙니까? 개념을 이해하셨죠? 물론 얘는 연봉상 개념을 봤을 때는 일단 장대 음봉으로 떨어지고 전환에 딱 한 번 더 꼬라박았으니까 올해 양봉 캔들이 만들어져 준다면 이제 상승을 한번 시작해볼지 않을까라는 관점으로 가는 거지. 뭐 상승 시작하면 똑같은 개념 뭡니까? 월봉상 이십일선 위에 올라와야지 뭔가 상승을 시작한다. 그건 다 아시는 개념인 거고. 우리가 어디서 설명드렸어요? 그죠? 현대일렉트릭에서 딱 저 개념으로 설명드렸어요. 현대일렉트릭 요렇게 얘도 요렇게 시장에 상장하고 쭉 하락했지만 상승 시작했던 자리를 보시면 요렇게 월봉 골든 크로스를 만들어주면서 어, 종목의 바닥권을 잡아주면서 이렇게 뭡니까? 저점을 월봉 골든 크로스를 만들면서 저점을 들어 올리면서 이렇게 종목이 상승을 요렇게 시작한 거죠. 어, 개념은 계속 똑같은 개념 설명드리는 거예요. 얘도 마찬가지로 시장 보면 요렇게 음봉 세 개로 시장의 조정을 받고 이렇게 전환을 해주면서 이런 식으로 종목을 틀어 올리면서 들어 올린 거죠. 얘는 뭔가 안에 있었겠죠. 얘는 변압기 관련주잖아요. 그래서 최대 수익을 올리면서 종목이 계속 상방을 올라가고 있는 상태인 거고, 어, 이해를 하신 거죠. 그래서 어떤 종목이든지 상장을 시작하려면 뭡니까? 그죠? 월봉 골든 크로스를 만들고 이렇게 종목을 들어 올려야지만 종목이 상승을 시작한다. 항상 똑같은 개념으로 설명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일선 위에 있어야 된다. 똑같은 개념으로 뭡니까? 두산 에너빌리티도 어, 종목 모양은 점점 이상해지고 가고 있지만 아직 월봉 이십일선 위에 종목이 있다. 어, 월봉 이십일선 위에 종목이 있다. 그래서 아직 얘도 끝나지 않았다라고 설명드리는 거고, 어, 항상 같은 개념인 겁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뭡니까? 그죠? 이렇게 예전에 엄청난 한번 상승했었어요. 엄청난 상승했다가 월봉상 이별 캔들이 뜨면서 이렇게 종목이 폭락했어. 폭락했어. 그리고 다시 한번 상승을 월봉 골든 크로스 만들고 들어 올리려고 하다가 이십선 깨졌으니까 다시 한번 이십선 저항대. 그래서 이십선, 이십일선에서 뭡니까? 크게 요렇게 들어 올리지 못하고 다시 한번 뭐를 만들었습니까? 그죠? 여기가 깨졌으니까 다시 한번 이렇게 이십일선 두들겨 맞는 쌍바닥 만들어주고 다시 한번 종목을 끌어올려 놓은 거잖아요, 결국.
그리고 요렇게 하면서 다시 한번 이십일선 위에 종목이 아직 있습니다. 이십일선 위에 종목이 있어요. 이렇게 있, 있습니다. 그래서 짧게 보면 이 모양 자체도 설명할 수 있는 거죠. 요렇게 슈팅했다가 쭉 하방으로 뺐어. 그리고 이렇게 해서 여기서 들어올려 간 거는 최근에 설명드렸던 건 뭐 있습니까? 이렇게 해서 이십일선 저항대로 두들겨 맞다가 여기서 바로 이렇게 들어올려서 슈팅 나오고 있는 종목, 한국첨단소재, 죄송합니다. 한국첨단소재. 예. 이런 거는 이렇게 해서 마찬가지 똑같은 개념. 얘도 마찬가지로 월봉 이십일선 저-, 강력한 저항대였는데 쭉 뺐다가 이십일선 돌파하지 못하고 하방을 떨어졌다가 다시 한번 여기서 크게 쌍바닥 찍어주면서 이런 식으로 들어 올려버리는 거죠. 그래서 어떤 종목이든지 상승 시작하려면 월봉 골든 크로스를 만들고 시작해야 된다. 물론 이렇게 만든다고 해서 무조건 이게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하다가 이십일선 두들겨 맞는 형태라다 이렇게 엔딩 내는 종목도 있어요. 하지만 올라가는 종목은 이런 식의 하방으로 떨어졌다가 박스권의 형태를 만들고 들어올린다. 그것은 항상 종목을 끌어올리려면 충분한 시장의 조정을 받고 박스권의 형태를 만들어주면서 종목을 들어올려야 된다. 이것은 뭐 정해진 모양인 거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다가 들어올리면 우리가 아는 컵의 형태가 되는 거고, 들어올리지 이렇게 하다 들어올리지 못하면 이렇게 하락 N자로 정말 하방으로 떨어지는 거고, 이건 미리 알 수가 없죠, 이것을. 그래서 중요한 포인트가 월봉 이십일선이다. 이십일선을 꼭 회복해야 된다. 오일선과 이십일선을 동시에 뚫어주면 좋은 종목인 거고, 자, 월봉 오일선과 이십일선을 동시에 뚫어주는 자리는 뭡니까? 이런 자리를 뭐 단순하게 비교할 수는 없지만 이평선이, 장기 이평선이 엄청 많으니까 뭡니까? 그죠? 이평선들을 요렇게 상한가 정도로 요렇게 많은 이평선들을 한 방에 회복해주는 요런 자리가 거의 이 종목에 보시면 뭐 그런 자리일 수 있겠죠. 뭐 지금 아예 뭐 따라갈 수가 없는 거고, 들어간다면 이런 자리에서 들어갈 수 있다. 그렇게 보시는 거죠. 뭐 잘 찾아보세요. <laughs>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아까 어디까지 했죠? 에코프로까지 했죠. 그래서 하나만 더 보고 마무리합시다. 포스코홀딩스 보면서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해볼게요. 자, 포스코홀딩스도 마찬가지 똑같은 모양이죠. 다 얘도 올해 캔들의 기대값은 뭐 전환도지를 해주던지 오일선까지도 회복해주던지 그것은 아직까지 알 수 없는 형태고, 올라가 준다면 일단 많이 상승해서 급락했기 때문에 박스권의 형태 정도는 만들어 줘야 되겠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고, 그죠? 월봉의 개념으로 본다면 얘도 뭡니까? 뭐 상방 추세를 보면 이런 이 라인을 걸을 수 있는 거죠. 이런 깨졌으니까 다시 여기 들어가려면 이런 식에서 들어가야지만 뭔가 회복해 주는 거고, 마찬가지로 뭡니까? 얘도 역배열에 걸려 있는 거죠. 월봉상 역배열에 걸려 있으니까 뭡니까? 오일선을 상방에 깔고 하방으로 떨어지고 있으니까 월봉 오일선이라도 회복해 줘야지만 뭔가 반등의 시그널이라도 만들어 줄 수 있겠다. 그렇게 체크를 해 주시는 거고, 마찬가지로 이십일선 꺾여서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올라가더라도 이십일선 강력한 저항대로 한번 두들겨 맞고 다시 한번 내려올 가능성이 생겨 버리겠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주봉상 보시면 마찬가지로 뭡니까? 얘도 주봉상 이십일선이 강력한 저항대 구간하고 여기서 회복해 주려고 했지만 여기는 뭡니까? 그죠? 주봉상 요렇게 W 모양으로 들어 올리려고 했지만 여기서 주봉상 이별 캔들이 떠버리면서 상승하지 못하고 하방으로 꼬라박았어요. 보이시죠? 그래서 이렇게 골든 크로스를 만들더라도 이별 캔들이 뜨면 이별 캔들을 돌파하면서 올라가야지만 우리가 원하는 모양대로 갈 수 있겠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하방으로 떨어지면서 얘도 상승 시작하려면 마찬가지로 뭐를 만들어야 됩니까? 주봉상 골든 크로스를 만들어야 되는 거죠. 지금은 단기 요 추세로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요 추세를 넘어서 박스 구간의 형태를 만들어주면서 더 이상 저점으로 내려오지 않고 옆으로 종목을 들어 올려야 되겠죠. 그렇게 체크를 해보시면 되겠죠. 여기도 이렇게 떨어지고 있었는데 이것을 옆으로 돌리면서 박스권의 형태를 만들고 종목을 들어 올렸으니까 개념이 이해되셨죠? 그래서 얘도 상승 시작하려면 주봉상 골든 크로스를 만들어 내야 되겠다. 여기 앞에 모양 보시면 이런 식이 되어 있는 거죠. 여기도 여기 자리만 보시면 이런 식이 돼 있어요. 이렇게 채널로 떨어지고 있었는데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면서 종목을 들어 올렸는데 어떤 모양입니까? 그죠? 여기에서 내려오는 깊이랑 여기 올라가는 높이랑 거의 동일했기 때문에 우리가 올라가는 모양 보시면 이십일선 지지받고 이런 식으로 슈팅이 나오는 건데 뭡니까? 얘는 이백사십일 선 아래 구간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바닥에서 괜찮은 모양을 만들어도 여기를 회복하지 못하면 아무것도 만들어지지 않는다. 그걸 꼭 기억하시면 좋겠죠. 그래서 이런 모양이 어디서 만들어져라? 이백사십일 선 위에서 만들어지면 상승의 가능성이 더 커지겠죠. 이해를 하셨죠? 그래서 얘는 요 추세를 일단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요 추세를 일단 넘어주려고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요렇게 해서 일단 골든 크로스를 만들면서 이십일 선부터 깔아주면서 요런 식의 박스권을 만들면서 종목을 들어 올려야지만 뭔가 반등을 시작해 줄 수 있겠다. 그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좋겠죠. 장기적으로 계속 이평선들을 깔아주면서 종목을 이렇게 떨어지는 종목을 옆으로 돌려내야 되겠죠. 아까 봤던 삼성전자처럼 만들어야 종목이 상승할 수 있겠죠. 되셨나요? 그래서 일단 여기는 전체로 보면 요 박스권이라 보면 되겠죠. 이 박스권이라 보면 되고 이 박스권을 넘어가는지 나중에 한번 체크를 해주시면 좋겠죠.